결국은 못 받았어요. 9호선, 2호선 지나가는 땅들은 돈이 어디로 이동을 하겠구나.
네. 원룸 오피스텔이 딱 눈에 들어온 거예요.
근데 이제 마지막에 피크를 찍은 거죠. 수역에 3층짜리가 한 50평, 땅이 50평인가? 근데 65억 하더라고요. 근데 무슨 짬뽕집이 있는데 다 무너져가는.
평당, 그 땅값만 봤을 때 평당 1억이 넘네요.
음. 그렇죠. 이수역은 1억이 넘죠.
근데 오피스텔이, 갑자기 오피스텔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보통 2평인데 진짜 그럼 땅값만 받고 사는 거네요, 오피스텔은.
어, 음. 그렇죠. 근데 그러니까 오피스텔이 그렇게 안 되는 게 그런 집합 건물들이 재건축하려면 100% 동의가 있어야 되는, 그러니까 재건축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강남역에 있거든요.
네. 그렇죠. 아크로텔, 아크로텔.
아크로텔도 있고 그 집합 건물 그런 상업용 집합 건물들 재건축이 이제는 80% 동의율만 있으면 예, 할 수 있어요.
맞아요. 네.
그래서 뭐 된다는 건 아니고.
근데 그게 되게 의미가 있는 사건인 게 오피스텔이 보통 이렇게 오피스텔이 있으면 1층에 1, 2층에는 상가, 그 다음에 오피스텔이잖아요.
음, 음, 네네,
오피스텔 소유주들이 아무리 재건축을 하고 싶어도 1, 2층 상가는 권리금을 내가 투자한 게 있단 말이야.
음, 맞아요. 네, 그렇죠.
절대 동의를 안 해줘요. 근데 이제 이 80%만 가지고 이거 그냥 재건축 해버릴 수 있는 거야.
음, 그렇죠.
그럼 훨씬 더 난이도가 쉬워진 거죠.
근데 저도 재건축 당해봤거든요. 제가 구반포 네, 제가 상가에서 학원을 오래 했는데
아, <laughs> 진짜요? 아, 이렇게 시설비를 들였는데 갑자기 재건축하면 나가라 그러면 어,
이렇게 시설 안 들였죠. 근데 저는 저가 15년 전에 학원 거기서 할 때부터 계속 그거 재건축 한다고 하셨어요.
네,
가게는. 근데 이제 싸니까 월세가 싸니까 거기서 학원을 하면 면적이 넓으니까 좋았거든요.
네, 네, 음, 음,
근데 거기서 열심히 학원을 했는데 그 결국 재건축이 돼버린 거예요.
나가야지 뭐.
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 우리 뭐 저기 배상금 받아야 된다 이러면서 결국은 못 받았어요.
학생도 다 끊기고. 아, 그쵸.
네, 못 받고 그냥 나갔어요.
어쩔 수 없어요. 임차인이 을이라서
응. 그 재개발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재건축은 보상하는 법이 없대요.
재건축은. 네, 오피스텔이 이제 그 법이 바뀌면서 또 그런 좀 틈새 투자 전략도 되는 것 같아요.
음,
3, 40년씩 된 거 있잖아요.
음, 음.
1, 2층에 상가 깔고 있는 거. 그런 거는 재건축 땅값만 보고 사면.
사실 그 상가 주인들 입장에서는 좀 끔찍하죠.
그렇지.
그러니까 30년 동안 내가 해온 업장이 있을 수도 있는 건데.
이 학원도 그렇지만 그 머릿수당 권리금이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리고 뭐 1층 뭐 음식점은 바닥 권리금이 있는데 내가 들어온 거 다 그냥 사라지는 거 아니야.
음, 맞아.
뭐 죽어 목숨 걸고 싸우는 거지.
맞아.
그러니까 재건축이 그동안 안 됐는데 이제는 <laughs> 80%만 동의하면 되니까. 한 개만 더 물어보겠어요. 지금도 지금 빌라를 보고 계시잖아요.
예.
왜 빌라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?
지분 가치가 너무 적게 평가받는 것 같아서, 예, 땅이 특히 저는 사당동은 건너편 방배동에 비해서 재건축이 되게 잘 되거든요.
땅값 대비. 음, 음.
방배동도 잘 되지만 사당동은 진짜 재건축이 잘 되거든요.
사당동도 그래요? 음,
그래서 언젠가는 결국 다 새 건물로 바뀔 거라 거기서 제가 맨날 얘기하는 석상, 썩은 상가가 없나 그거 보고 근생 이런 거 없나 보고 사당동 입지면 진짜 좋거든요, 교통이.
석상. 음, 음, 음. 그렇죠.
그래서 예, 그래서 뭐 음, 음,
사당동에 재개발 구역이 있는데 오피스텔 그 모아주택인데 껴서 하더라고 오피스텔을.
음,
30년 된 오피스텔인데 같이 껴서 하더라고요.
와,
그래서 걔가 오피가 될지 아파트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게 사당동이 재건축이 잘 되더라고요.
음. 분담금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오피는 지분이 너무 작아서 분담금을 <laughs> 4억씩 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.
지분이 낮으니까. 음. 그래도 지금 아파트 시세를 봤을 때는 하는 게 남는 거다.
음. 그렇죠. 근데 서울 땅은 결국 서울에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9호선, 2호선 지나가는 땅들은 그러니까 무조건 전부 다 재건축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.
네. 땅이 없으니까. 네. 아, 진짜요?
10년이고 20년이고 결국엔 다 될 거라고 생각해요. 특히 빌라가 좋은 점은 공시가격이 낮잖아요.
그렇죠.
공시가격이 낮으니까 내가 종부세 이런 거 해도 좀 오래 끌고 갈 수가 있어요.
네. 아, 갑자기 말을 안 하.
아니, 평상시에는 이제 신문하고 그 주식 리포트 같은 거, 그 진짜 잘하는 분들이 이거 경기 분석해 놓은 거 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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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근데 예, 그런 거 유료도 있고 네이버 가면 무료도 있고 해요.
유료? 음. 네.
근데 그런 거 쭉 시간 날 때 쭉 계속 읽어보는, 쭉 많이 읽어보거든요, 저는.
음. 음.
그다음에 이제 정치 기사 이런 것도 많이 읽어보고.
그걸 여쭤보려고 했어요. 성공 투자에 있어서 중요한 건 무엇인가?
음. 성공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<laughs> 저는 집 자체는 자세히 안 봤거든요.
아유.
집은 그냥 중개사분이 소개해 주신 집 다 그냥 계약하고 안 보고 하고 그랬는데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게 돈이 어디로 이동을 하겠구나 이런 거는, 예, 그런 거는 좀 많이 읽어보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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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을.
그다음에 뭐 카페 같은 것도 읽어보고 사람들 댓글도 읽어보고, 예, 그리고 투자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얘기도 많이 걸어보고 이렇게 해서 저 나름대로 이게 어떻게 흘러가겠다라고 판단 기준을 가지려고 하거든요.
음. 음. 심리, 분위기. 음. 네네.
근데 여러 가지로 봤을 때 OP가 오르는 게 작년 가을에 확실하더라고요.
확실?
예, 왜냐하면 일단 민주당이 망할 것 같더라고요. 결국엔 정권이 바뀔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작년 가을에 확실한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 윤석열 씨가 후보가 됐잖아요.
음. 예.
그러면서 이제 인터넷 댓글이나 주변 사람들 여론을 봤을 때 몇 프로 제가 아, 이게 이제 민주당이 선거를 패하면 옛날에 국힘당이 했던 정책으로 다 그냥 다 되돌아간다.
무조건 윤석열이다. 되돌아간다.
그리고 결국엔 지금 서울에 사람이 원하는 집이 부족하니까 결국 MB때로 돌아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.
음. 음. 저도 똑같이 생각해요. 그때로 돌아갈 것 같아요.
음.
그때 오피스텔이 많이 올랐잖아요.
음.
<laughs> 규제가 많이 풀리고 뭐 하니까.
그리고 MB 때 뉴타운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사당동을 많이 사.
음.
왜냐하면 다시 뉴타운이 묶이면 다시 사당동일 거다.
음.
그럼 막 샀는데 새 집이 많더라고요.
음.
<laughs> 또.
아, 그 노후도 보는 앱 있잖아요. 아세요?
아, 있다는 건 알아요.
네, 그걸로 보면 딱 아는데 이게.
근데 노후도가요.
네.
그 반포에서 또 재건축을 할 때, 원베일리 할 때 그 앞에 그 우정의 쉐르 비교적 새 아파트 있었거든요.
음.
근데 그거 있어서 뒤에 뭐 그건 재건축 안 되고 뒤쪽에 있는 경남 아파트만 재건축된다 했거든요.
네네. 네.
근데 막상 재건축하니까 다 뜯더라고요.
다 뜬다는 게
네, 다 뜯어버리던 그 앞쪽까지 우정의 쉐르 자리까지 전부 다 뜯어버리더라고요.
같이 어, 상관없다.
그래서 이게 뭐 노후도가 그렇게 상관 있나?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음.
뭐 재개발 같은 건 따지겠지만.
근데 나라에서 하겠다고 딱 마음을 먹으면 사실 그런 거 규제 다 풀고 그냥 할 수도 있죠.
음. 예. 예. 지금 그리고 이제 젊은 세대들이 집이 자기가 원하는 집을 살아야지 자기가 어릴 때부터 커왔던 구조의 아파트를 원하지 빌라를 원하지 않는단 말이에요, 애들이.
아파트. 네.
그러면 결국 아파트를 공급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럼 원활하게 공급이 되게끔 많이 이제 나라에서 풀어주겠죠.
음.
그래서 그냥 그 정도만 보고 들어가는 거지 얘가 얼마 오를 거다 이렇게는 생각을 디테일한 것까지는 제가 알 수도 없고.
음. 디테일하게 분석은 안 하고 이렇게 정책이라든가 이런 정치 상황을 보고 앞으로 규제가 좀 느슨해질 거니까 큰 흐름을 보시는구나.
음. 그래서 될 거니까 어차피 조건 그러면 옛날에 MB 때로 돌아가겠구나.
네.
MB 때 뭐가 있긴 있었나 생각해보자.
음. 도생 오피 이런 거.
그런 거 해줄 거다.
음, 괜찮은 것 같아요.
이렇게 생각한 거죠. 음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저도 한마디만 하면 저는 원룸 오피는 올 4월부터 보기 시작했거든요. 왜 그러냐면 우크라이나 전쟁이 딱 터진 거예요.
아,
저도 이제 세계 정세를 보면서 야, 이거 큰일 났다. 물가가 이제 주식 다 주식이고 뭐가 하여튼 물가가 되게 뛰겠구나. 전쟁이 터졌으니까 보통 전쟁이 아니구나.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건축비가 철근값이 막 오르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이거 뭘 사야 되지? 하다가 원룸 오피스텔이 딱 눈에 들어온 거예요. 건축비가 오르겠.
건축비가 많이 올랐어요.
네. 그동안은 건축비가 그래도 견딜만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유가가 이렇게 오르는 걸 보고 또 시멘트, 레미콘, 철근값이 이렇게 오르는 걸 보고 아, 이제는 원룸 오피스텔을 다시는 이 가격에 못 짓는구나.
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꼭 전쟁 때문은 아니에요.
네네. 그래요?
전쟁 전부터 인플레가 되게 심했고, 그러니까 결국은 기름 때문에, 고유가 때문에 촉발되는 거거든요.
네네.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기름값이 많이 오르니까 산업 전반적으로 비용이 증가를 하고, 그리고 또 기름이 값이 비싸니까 뭐 식품, 예를 들어 곡물 안에 들어있는 기름도 다 짜가지고 기름으로 써버리고 막 그러거든요.
네. 음.
그러면서 곡물가가 많이 오른다.
음, 음.
그리고 곡물 재배할 때 들어가는 석유도 많고, 예를 들어 우리 지금 과일값 엄청 올랐잖아요.
아, 진짜요? 네. 네.
그러니까 비닐하우스 같은데.
네. 기름 난방비.
그러니까 결국 기름값이 오르면 모든 게 다 오르는 거예요.
음,
그것도 있고 뭐 지금 뭐 여러 가지 친환경 정책들이 그런 화석연료를 못하게 하니까 더 심해진다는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.
음, 음,
근데 이제 마지막에 피크를 찍은 거지. 지금 전쟁이 피크를 찍은 거지, 전쟁이.
음. 딱, 그치.
예.
불을 지른 거죠.
불을 지른 거지. 근데 뭐 어떻게 풀어갈지 모르겠고, 금리가 몇 번은 더 올리지 않을까.
네.
저는 그걸 좀 경계를 하거든요.
아, 리스크.
금리를 제가 고유가 때문에 생기는 지금 상황인데, 그리고 공급이 안 되고, 왜냐 코로나가 풀려서 사람들이 경제 활동을 막 하고 싶어가지고 막 물자를 땡겨오는데 공급은 딸리고, 그죠?
금리란. 네네네. 네. 음, 네.
그리고 인플레가 되게 심해지는 거죠.
네네.
근데 그거를 어떻게 금리로 이렇게 하는 상황인데,
그렇죠. 다른 게 죽어나가겠지.
그래서 조금 그 전세 대출이나 뭐 이런 것들, 그러니까 매매가는 오르는데 전세가가 내릴까봐 이제 그런 거는 좀 걱정하죠.
아,
당장 지금 약간 고가 전세들 잘 안 나가거든요.
금리 때문에.
예, 금리 때문에 결국 전세가 타격을 받을 거다라고 저는 좀 봐요.
네. 저도 그거는 동의해요. 왜냐면은 전세가 곱하기 금리 하면은 이제 월세랑 그거 이자를 비교하게 되는데 이게 압도적으로 많아지니까. 근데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까 보통 아줌마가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부동산 전문가나 애널리스트가 하시는 말 같아요.
아니.
그래서 제 얘기 잘 들었고요.
음.
이제 저기 카메라 보시면서 제가 한 말 따라하세요.
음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